안녕하세요. 저는 문화콘텐츠학부 공육학번 출신이고 지금은 창원문화재단 어, 삼일오 아트센터에 있는 시설무대부 조명감독 맡고 있습니다. 한세현입니다. 어, 저는 저희 무대 파트 안에서 조명을 담당하고 있기 때문에 이제 조명 관련된 일은 전부 다 하고 있고요. 그러면 그 안에서도 저희 극장은 이제 극장 관리 감독의 주 업무이기 때문에 극장 관리 감독을 위주로 하고 있습니다. 어, 학교 다니면서 사실 동아리 활동하기가 제일 친구들이 접하기가 제일 좋으니까 동아리 활동을 꼭 해봤으면 좋겠어요. 뭐 꾸준히 한 동아리가 아니더라도 동아리 활동 내에서 할 수 있는 것들이 많으니까 뭐 이것저것 다 관심 있는 분야들은 동아리 활동으로 다들 좀 경험을 해봤으면 좋겠어요. 어, 지금 다들 뭐 이제 취업이나 이런 부분에 제일 고민이 많을 거고 관심이 많을 건데 어, 아무래도 학교 다니면서 해볼 수 있는 것들이 많으니까 그때 학교 다니면서 해볼 수 있는 경험들을 좀 되게 많이 해보고 이제 자기의 진로를 결정할 수 있었으면 좋겠고, 그리고 꼭, 꼭 해줬으면 좋겠는 건 사실 본인이 정말 좋아하는 일을 좀 직업으로 가졌으면 좋겠다는 거, 그런 이야기를 후배들을 만나면 꼭 해주고 싶어요. 본인이 좋아하는 일을 선택해서 하는 것.
저는 문화콘텐츠학과 일사학번 김동욱입니다. 현재 마산 로봇랜드에서 재직 중이며 어, 마케팅팀 소속으로 근무하고 있습니다.
네, 저는 문화콘텐츠학과 일사학번 정승혁입니다. 현재 로봇랜드 공연기획팀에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마케팅팀 안에서 단체 고객님들을 응대를 하거나 마산 로봇랜드에는 다양한 놀이기구가 있지만 어, 또 다른 체험관 시설들도 많이 구성되어 있어요. 그 체험관을 주로 운영을 하면서 이제 고객님들이 어떤 재미를 또 느낄 수 있게 계속 연구하면서 홍보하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네, 저는 공연기획팀에서 일하고 있고 제가 주로 맡은 업무는 매 시즌마다 이제 행사가 진행되는데 어, 행사가 진행되기 전 그 행사에 대한 기획을 하고 이제 뭐 행사가 들어오면 뭐 외주 업체분들이나 공연팀들을 제가 옆에서 전반적으로 이제 보조를 해주고 있고 행사 진행을 도와주고 있고 그 다음에 행사할 때 필요한 이제 장비나 조명, 음향 이런 것들을 이제 제가 뒤에서 관리하고 그거 외에는 이제 공연장 관리 이제 뭐 그런 위주로 일하고 있습니다.
그 창조관에 가시면 일자리 센터라는 이제 그 부서가 있는데, 그 부서에 가시면 이제 뭐 직업 박람회나 아니면 다, 다양한 대외 활동을 연결해서 체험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있는 곳, 기회가 있는 프로그램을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시간이 되시면 꼭 한 번쯤은 참여해 보시는 게 제 나중에 졸업하시고도 엄청 도움이 되니까 그렇게 좀 권유를 해드리고 싶어요.
제가 생각하는 이제 학교 다니면서 해야 할 중요한 뭐 대외 활동들은 이제 공모전 위주로 이제 공모전 스펙을 쌓아가지고 이제 포트폴리오 넣는 건 넣는 게 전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이제 많은 활동을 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저도 공부를 열심히 한 편이 아니고, 어, 이 친구도 그렇게 같이 저희가 같이 대학생활을 하다 보니까 저희는 공부보다는 조금 그래도 기억에 남는 대학생활을 하고자 하는 마인드가 컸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졸업하고 나니까 조금 더 공부에 더 신경을 써- 써야 되지 않나라는 후회를 조금 했었거든요. 그래서 놀 땐 놀더라도 진짜 어른들이나 교수님이 하시는 말처럼 놀 땐 놀더라도 해야 될 때는 진짜 해야 되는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너무 안일하게 생각하지 말고 조금 열심히 준비하셔서 미래에 이제 하고 싶은 일들 꼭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열심히 하세요.
열심히 하세요.